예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17장입니다. 5절에 구름 속에서 이 소리가 나잖아요. 여러분 어디에서 비슷한 거 보셨어요? 시내산에서 빽빽한 구름 속에서 그 높은 산 시내산 꼭대기에 강림하셔가지고 구름 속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시는 그것과 굉장히 비슷하죠. 지금 이 변화산도 굉장히 높은 산인데 그 높은 산에 구름 속에서 이 말씀이 딱 난다 말이죠. 근데 이 말씀을 듣고는 제자들이 6절에 뭐라고 그래요? 듣고 엎드러져 버렸어요. 그냥 폭 꼬꾸라져 가지고 심히 두려워했다. 여러분 이런 표현은 진짜 다니엘이 막 그 인자 같은 이가 금띠를 두르고 왔을 때 그냥 그 앞에 확 그냥 녹아져서 촛농에 녹듯이 녹아져 버린 그런 모습이랑도 비슷한 거예요. 요게 이제 항상 여러분 제자들도 예수님과 3년이나 같이 다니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저나 우리보다 항상 우리 사도들은 대단하잖아요. 근데 요 딱 산에서 나오는 이 구름 속에서 나는 음성을 듣고는 고꾸라져 버리는 거예요. 심히 두려워하는 거예요. 이게 저와 여러분과 똑같은 죄인, 본성의 죄인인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이 하나님 앞에 딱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딱 들어가는 순간 우리가 심한 공포에 사로잡힌. 그때 이사야는 숯을, 제단에서 핀 숯을 갖다 대었어요. 이때 엎드러진 두려움에 떠는 제자들에게는 손을 대시니, 예수께서 나와 그들에게 손을 대시며, 이런 것들이 성경을 읽을 때 이게 아주 굉장히 비슷한 패러다임으로 구약과 신약이 오버랩되는 거예요. 이런 것 속에서 우리가 이해를 갖는 거예요. 아, 이사야가 느꼈던 그 두려움, 그것을 해결해 주시듯이 지금 이 제자들이 느끼는 그 하나님의 임재 안에서의 두려움을 예수님께서 지금 해결해 주고 계시는구나. 이런 것들을 우리에게 보. 그래서 여러분 기본적으로 하나님은 사랑하는 자들과 굉장히 친밀하게 거하고 계십니다. 그럼 우리가 그걸 감당하지 못할 정도의 죄인들이에요. 심한 공포와 두려움 가운데 사로잡히게 돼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이걸 해결하시는 분이시다. 해결하고 우리와 계속 이 교제를 이루어 가시는 분이시다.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과의 친밀함은 기본적으로 누구에게 속한 거예요, 이제? 저와 여러분에게 속한 거예요? 아니다 말이죠. 완전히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인 거예요. 그 은혜의 영역이다 하는 것을 우리에게 지금 보여주고 있어요, 실제로. 성부 하나님이 이 구름 속에서 이 성자 예수님을 딱 제자들에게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내 기뻐하는 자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라는 이런 뭐 완전히 도장을 딱 찍어주시는 것과 같은 지금 그걸 하고 계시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 그의 영광의 본체가 이렇게 나타나는데, 실은 아까 우리 뭐 이사야가 예언한 그런 부분들이 예수님 태어나는 장면에 마태복음 1, 2, 3장, 누가복음 1, 2, 3장 이런 데들을 보면 이제 바로 직접적으로 예수 그리스도와 연결이 되고, 요한복음 1장 역시나 똑같이 그런 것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그런 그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 아까 우리 고백하시기로 우리 안에 계신다. 하나님 어떻게 우리 안에 계실 수 있는가? 그 길을 어떻게 만드셨는가? 바로 그 길이 되신 분이 바로 이 아기, 이 예수 그리스도시다. 여러분, 우리의 믿음의 확증은 그래서 이렇게 성경적으로 너무나 확실하고 뚜렷하게 우리에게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 하나님을 정말 우리 안에 모시고 우리가 죽지 않고 어떻게 우리 하나님과 함께 사는 이 삶을 살고 있는가? 그것은 그것을 완전하고도 온전하게 해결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 안에서 우리가 이것을 지금 누리고 있다. 이것을 여러분 이렇게 확인하십시오. 본래는 죽는 거예요. 본래는 망하는 거예요. 본래는 두려움과 공포 가운데 엎드러져 버리는 거예요. 이 임재라는 것은 하나님과 함께 동행한다는 것은. 그러나 우리가 그렇지 않고 룰루랄라 하면서 즐거워하면서 또 때로는 그 은혜 안에 녹아가지고 <laughs> 하면서 또 때로는 막 걱정, 근심, 불안도 있지만은 우리가 그런 우리 하나님과의 그런 그 은혜 안에, 그 은혜의 임재 안에 우리가 살아가는 거예요. 근데 또 한 번 어쩌다가는 그 임재가 굉장히 강력해가지고 진짜 우리가 이런 제자들이나 사도들이나 또 선지자들이 느꼈던 정도의 큰 두려움이 우리가 확 사로잡을 때가 있어요. 그건 이제 특별히 하나님이 자기에게, 저와 여러분에게 뭔가 더 큰 것을 나타내고 말씀하실 때에 이런 것들을 경험할 때가 있습니다. 자, 혹시라도 여러분 가운데에 그런 것이 경험된다면 그냥 하나님 앞에 그 두려움 가운데 주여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고 엎드리시면 굉장한 revelation, 계시가, 하나님은 뭔가 따뜻하고 이 내 아들, 딸에게 뭔가 더 크고 위대한 걸 나타내실 때는 그런 것들을 하세요. 아까 우리 이사야를 불러서 사명을 맡기실 때랄지. 지금 여기에서 이제 제자들, 이 세 명의 제자들이 아주 앞으로 장차 중요한 일들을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 특별한 은혜를 받는 거예요, 이때. 그러니까 큰 두려움도 경험하지만 이걸 통해서 이 세 명의 제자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완전한 확신 안으로 들어가 버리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장차 이 평생을 헌신하되 뒤로 결코 물러나지 않는, 죽음조차도 어떻게 해볼 수 없을 정도의 확신 가운데 나아가도록 하는 그런 계기가 됩니다. 이것을 우리는 은혜라고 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우리 사도들의 글에 이 하나님과의 친밀함과 두려움을 어떻게 정리하고 있는지 보겠습니다. 히브리서 12장 마지막 성경 구절로 보겠습니다. 너무나 명확하게 이걸 딱 정리를 해버리잖아요. 그죠? 히브리서 기자가 우리는 이전에 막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시내산에서 본 것처럼 막 그렇게 만질 수 있고 불이 붙는 그런 산, 그런 침침함, 그런 흑암, 폭풍, 나팔소리, 그때 그 시내산 현장에 있었던 그런 말하는 소리가 있는 곳, 그런 곳에 이른 것이 아니다. 그 소리를 듣는 자들은 더 말씀하지 아니하기를 구했다. 왜냐하면 짐승도 그 산에 들어가는 순간 돌로 침을 당하리라 하신 명령을 견디지 못하는 바다. 그 보이는 바가 이렇듯 무섭기로 모세도 이르기를 내가 심히 두렵고 떨린다. 모세조차도 내가 심히 두렵고 떨린다고 했다는 거예요. 근데 저와 여러분은 너무나 담대하게, 너무나 담담하게 주님이 우리 안에 계신다라고 고백을 해버리잖아요. 그 맞는 고백이다 말이에요. 그게 맞는 고백인 이유는 우리가 이룬 곳이 시온산과 살아계신 하나님의 도성인 하늘의 예루살렘과 천만 천사와 하늘에 기록된 장자들의 모임, 그 안에 지금 우리는 들어가 있다. 또 만민의 심판자이신 하나님, 온전하게 된 의인의 영들, 새 언약의 중보자이신 예수, 아벨의 피보다 더 나은 것을 말하는 뿌린 피, 곧 예수 그리스도의 피, 여기에 지금 우리가 이르러 있다. 그러므로 우리가 입술을 열어서 담대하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고 우리 안에 계시고 우리 위에 계시고 이런 고백을 한단 말이에요. 곧 성령 하나님이, 우리가 성령 안에서 하나님의 집이 되어서 지금 하나님과 함께 살고 있다. 이런 고백을 우리가 이래서 할 수 있게 되었다 하는 겁니다. 이 귀한 것을 주었으니 이제 이 귀한 것이 귀한 줄 알고 앞으로 이제 땅도 진동하실 뿐만 아니라 하늘까지 진동하는 그런 때가 올 텐데, 그때 너희는 흔들리지 않는 나라를 받은 줄 알고 경건함과 두려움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섬겨라. 네. 소멸하는 불이신 우리 하나님, 그 하나님 앞에 경건함과 두려움으로. 여기서 두려움은 이제 막 내가 그 나라에 못 들어갈까 하는 두려움이 아니라 정말 이 흔들리지 않는 나라를 이미 받은 것을 딱 알고 은혜를 받고 그 안에서 경외함으로 하나님을 섬겨라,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경건함과 경외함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섬기는 너희들이 되어라 라는 명령을 우리에게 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우리 하나님을 섬기시겠습니까? 아멘. 그 일을 우리가 저와 여러분 안에 이루신 우리 주 예수님께 감사와 사랑의 박수 한번 올려드리겠습니다.